여러분, 인생에서 모든 문이 닫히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나요? 기도에도 응답이 없고 수고에도 열매가 없고 나의 길이 막혀버린 것 같은 그런 때 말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그랬습니다. 복음을 전하러 나섰는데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이라는 구절로 보아 그 길이 막힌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려는데 하나님이 그 길을 막으신 거죠. 이 상황은 납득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멈춤 속에서도 일하고 계십니다. 닫힌 문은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향전환 신호이기 때문이죠. 성령은 우리의 길을 막으시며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은 바울의 계획을 멈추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바울이 보지 못한 더 큰 그림, 곧 유럽 선교의 문을 열기 위함이었죠. 하나님은 우리가 선한 뜻을 품을 때조차 그보다 더 선한 뜻으로 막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의 손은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닫힌 문은 하나님의 침묵이 아니라 새로운 길로의 초대장인 거죠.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에 갇힌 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곳에서 바로의 꿈을 해석했고 결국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자로 세워졌습니다. 막힌 길이 축복의 길이 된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라는 잠언 십육 장 구 절의 말씀을 묵묵히 묵상해 볼 시간인 것 같습니다.